케이블 홀더 꿀템 70개로 선정리 끝판왕에 도전합니다. 다양한 케이블 홀더들을 비교 분석하여 깔끔한 정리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마그네틱 케이블 정리 홀더 12개가 3,900원에 책상 위 지저분한 케이블, 이제 안녕. 간편하게 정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지모루 차량용 마그네틱 케이블 홀더 블랙 2개. 깔끔한 차량 정리를 위한 완벽 솔루션 4,900원에 만나보세요. 잃어버릴 걱정 없이 케이블을 간편하게 정리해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위한 마켓플랜 다용도 선정리 클립 50개 넉넉한 수량의 4,500원으로 복잡한 케이블을 간편하게 정리해보세요. 블랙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2위입니다. 탐사 원형 접착식 케이블 정리 홀더 블랙, 화이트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66% 할인을 통해 깔끔한 선정리를 시작하세요. 5,990원에서 2,020원으로 놀라운 가성비로 완벽한 정리. 1위입니다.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위한 완벽 솔루션. 리빅스 마그네틱 케이블 홀더로 48% 할인된 가격에 간편하게 선정리하세요. 6개의 화이트 홀더로 충전선, 전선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